네, 저는요, 아홉 살하고 일곱 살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예.
저는 화가 많아요.
음. 예.
그래서 스님 유튜브 보고 화나는 것을 알아차리거나, 어, 그리고 또, 어, 화가 난다, 화가 나고 있구나, 이렇게 하면 화가 줄어든다고 했는데요.
음. 음.
그럴 때도 있지만 아이들한테 혼내고 나서 바로 알아차리고 나서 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한데 하루에 이걸 열두 번씩 반복을 해요.
음. 음.
근데 안 하는 것보단 그래도 어린 아이지만 사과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데, 이제 어떨 때는 아들이 잘못해서 일곱 살인데 너 그렇게 하면 안 됐지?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좀 때리면 안 되는데 살짝 쳤거나 하면 엄마 사과하세요. 뭐 <laughs> 이제 어, 엄마 참 나한테 미안하다고 해야지 이러면 내가 엄마인데 이게 친구도 아니고, 그러니까 미안하단 말을 너무 반복하는 건 어른으로서 채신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제 신머리가 없지 뭐, 그거 당연하지.
<laughs> 그러면 화가 날 때마다 이제 좀 줄어, 한 애들한테 화풀, 화풀이는 아니지만 화를 낸단 말이에요.
왜 내는데?
그냥 그러니까 단순한 건데 아들을 공부를 가르치는데 뭐 두, 일곱 개 더하기 두 개는 아홉 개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음. 공부는 원래 엄마 가르치는 거 아니야.
네, 저는 날마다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잘못하고 있는 거지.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일곱 살짜리를 다른 사람은
아니 그냥 일곱 살에 학교 보, 유치원 보내건 학교 보내면 배우지.
아니, 아니 저도 스님 동영상 보고 아이들 공부를 안 가르쳤거든요.
음.
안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아니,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가르치는 거는 엄마가 하면 안 된다 이 말.
어, 아,
공부 가르치는 거는 그 공부를 전문으로 가르치는 선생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말 있죠. 어, 여자분들이 운전은 남편한테 배우는 거 아니다. 골프도 남편한테 배우는 거 아니다. 왜? 성질부터 내기 때문에. 그러면 형제 간에도 형이 동생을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모르면 바로 성질을 내거든. 이것도 모르나? 이러면서 주먹부터 먼저 올라와요. 근데 다른 선생님들은 어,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것도 모르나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모르니까 가르치지. 알 바에 뭐 때문에 가르쳐요. 지 알아서 하지. 그러니까 열 번 모르면 열한 번 가르쳐야 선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마나 형제나 부부나 이건 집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심리적으로 분석하면 이렇게 자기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내가 알면 아내도 알 거다. 내가, 내가 알면 동생도 알 거다 하는 이 동일시하는 무의식 세계의 심리현상 때문에 이런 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남편들 보세요. 나한테는 짜증을 잘 내도 이웃집 여자한테는 짜증 안 내죠. 어. 어떻게 보면 나빠.
그리고 집에 있을 때 뭐 어디 시장 갈 때 뭐 어디 외출할 때 꼭 어, 내가 들고 가도 내 것 받아줘야 안 받아줘요? 안 받아주는데 동창회는 어디 부부 동반하면 또 남의 여자 건 잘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잘 받아줘요. 그럼 막 질투하고 이러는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어, 남의 물건은 잠시 들어주면 되고 마누라 물건은 평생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게 선뜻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남의 여자한테는 짜증을 내고 싶어도 잠시만 참으면 되잖아, 그죠? 한 시간이든 뭐 십 분이든 여러만 참으면 되는데 마누라한테 짜증 안 내려면 평생 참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사람한테는 화도 잘 내고 짜증도 잘 내고 하는 게 자기와 동일시예요. 그래서 이 가리키는 거는 특별한 수행이 된 사람이 아니면 이렇게 부부지간에나 부모 자식 간에나 형제 간에는 가르치는 거 하면 안 돼요. 옛날에 우리가 많은 그런 뭐예요? 이 위대한 사람들 학습할 때 보면 항상 스승이 따로 있잖아. 부모 따로 있고 스승이 따로 있잖아. 누가 부모가 스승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건 없어요.
아니, 좀 더 큰 건.
부모는 아이들을 야단치면 안 돼요. 부모는 항상 아이들에게 상처가 안 되게 자비심으로 감싸주지 야단치면 안 된다. 근데 여러분들은 야단도 치고 애 해달라는 대로 해줘요. 해달라는 대로 해주면 버릇이 나빠지고 야단치면 심리적 억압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야단을 치면 안 되고 버릇을 안 나쁘게 하려면 뭐 한다? 안 되는 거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화를 내거나 때리거나 하면 안 되고 그냥 안 해주면 돼.
근데
근데 가르치는 거는 집착을 하게 해야 돼. 가르치는 건 꾸준히 해야 되는데 이게 집착이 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 만약에 내가 애를 꼭 가르쳐야 되겠다. 그러면 이 플러스 칠은 구다 하는 걸 애를 두 번 가르치는도 모른다. 그럼 매를 가지고 애한테 줘가지고 엄마 종아리를 두 대 때리게 해야 돼.
아, 그렇게 했거든요.
음,
근데 애가 이제 저도 그 교육법으로 다른 게 내가 뭐, 뭐, 뭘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내가 너희를 잘못 가르친 탓이다.
음, 음.
그 효자손으로 엄마를 때려라 그랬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하면서 세게 때려. <laughs> 내가 그거 교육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 그, 그거 뭐야? 너무 좋아하면서 때린다는 건 심리가 억압됐다는 거야, 안 됐다는 거야? 억압됐다는 거야.
평상시.
아, 내가 아이들 심리를 억압했구나. 이렇게 이제 알면 되고, 어, 그럼 앞으로 심리를 억압을 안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밥 먹어라 이러는데 애가 밥을 안 먹어. 그러면 밥 안 먹고 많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밥 먹어라 이렇게 알리고 한 번 더 알리고 그 다음에 내가 밥 다 먹고 치우면 되는 거예요. 안 오면 짜증 내지 말고. 그 애가 와서 엄마 밥 줘 하면 어, 냉장고에 그 찾아 먹어라 하면 애가 뭐 차려줘 이러면 네가 차려 먹어라. 엄마 일은 아까 끝났어. 이렇게 하면 돼. 짜증을 내지 말고 아까 먹으라 그랬더니 안 먹고 이제 와서 먹고 이러면 안 돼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냥 아이고 그러나 배가 고프나 네가 찾아 먹어라 그러면 엄마 차려줘 이러면 엄마는 할 일 끝났어. 먹고 싶으면 네가 차려 먹고 차리기 싫으면 먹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되지. 이렇게 절대로 안 되는 건 안 된다. 딱 이렇게 질서가 잡혀야 돼요. 절대로 그거를 양보하면 안 돼요. 그러나 대신에 화내고 짜증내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화내고 짜증내고 또 해주고 욕을 욕을 하고 또 해주고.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여기 전라도 사투리는 뭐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거꾸로 하는 거를 뭐라 그래요? 경상도 사투리는 이걸 디비 쫀다 그래요. 거꾸로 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버릇도 나쁘게 만들고 심리적 억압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자기처럼 그렇게 화내면 아이들이 나중에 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크면 엄마한테 저항하고 덤비고 나중에 부모 폭행하고 이런 일이 생겨요. 바로 매주니까 때리는 거만 즐거워하면 때린다. 그러면 그게 일종의 폭행이에요.
근데 저는 애들을 개인적으로 안 때리는데 체벌은 하지. 이제
뭔지 아까 주워 박는다며요.
아, 아니, 그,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는데요. 그 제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화를 탁 냈잖아요, 애들한테. 그럼 제가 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일상 내, 내, 내
안 내야지. 화를 안 내야 된다니까. 냈으면 전기 충격기를 가져와서 지져야지. 애들한테는 화를 내면 안 돼. 어, 남편한테는 화를 내고 사과하면 되는데 애들한테는 안 돼. 애들한테는 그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상처를, 스트레스를 줘. 그 엄마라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럼 애를 낳지 말아야지. 성질이 그리 더러우면. 난 내가 성질 더러운 줄 아니까. 어. 그, 그거를 적당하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정말 우리 아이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아이를 그 사람으로 키우려면 엄마가 딱 죽을 각오를 하고 딱 안 낸 건 아니라고 딱 고쳐야 돼. 내 혼자 사면 못 고쳐도 아이 엄마는 고쳐야 돼.
자꾸 그걸 적당하게 하려고만 하면 안 돼. 그러면 애를 둘이 어디 딴 집에 입양을 시키든지. 엄마 자격이 없어. 애들한테 자꾸 짜증내고 성질내는 건 엄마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처럼 생각하니 그런 거예요. 남편한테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애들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 어른은 사과 뭐 사과하고 또 해도 돼요. 근데 애들은 그러면 엄마로서의 아무런 신뢰가 없어져 버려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딱 저기 갖다 전파상에 가서 충격기 하나 사다 놓고 자기도 모르게 화낼 때마다 방에 들어가 조용히 애들 보는 앞에서 하지 말고 조용히 지지고 쓰러지고, 충격기 살 돈이 없다 그러면 한번 화낼 때마다 삼천 배 하라 그러려는데 좀 덩치가 크니까 절하기 어려우니까 천 배씩 하세요. 그러니까 절을 해보면 화 한 번 내고 천 배 하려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 그거 한 열 번만 하면 막 화가 올라오다가 어디 가버려. 그렇게 해가 딱 고쳐야 될 일이에요. 알았죠? 그걸 적당하게 하면 안 돼.
감사합니다.
네.